남의 전화를 왜, 여보세요? 검사 산칭하더니 남의 전화를 왜 써?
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래서 얘기 좀 하자니까요. 왜 도망갔어?
얘기할 거 없어. 난 너의 전략을 다 알아.
어, 왜? 어, 뭔데?
너가 자는 전화 내가 얘기 안 하지.
어, 전략이다 숨기는 거야?
당연하지. 난 이제 나한테 너한테
그래, 아유, 좋아, 좋아, 좋아. 저기, 뭐, 시민운동 했다면서?
했지.
어, 뭔, 뭔 운동 하셨어요?
네가 알아봐 그래.
네가 알아봐.
아니, 뭐 알아봐. 내가 보니까 하나도 없었어. 내가 지금 계속 있었는데.
없으면 말고.
네가 알아봐.
어디 숨어서 했어?
아는 만큼 보인다 그래.
어, 너는 아는 만큼 보이고 태어난 만큼 보이는 그런 걸 모르는 무학자야.
어, 알았어. 어, 너는 신이니까 너는 많이 보겠지만 난 인간이라 잘 안 보여.
그래.
그, 저기, 파크뷰 뭐 자료를 날 줬다 그러셨다면서요?
그래.
뭔 자료 주셨어?
알아봐. 난 답변할 필요 없어.
뭘 알아봐. 내가 받은 기억이 없는데.
안 받았으면 말어.
본인이 준 걸 기억하셔야지.
너, 너 전화해가 내가 다 정보 제공했어. 떠들지 마. 네.
아, 뭔 정보 했는데. 한번 이렇게 본인이 기억력 좋잖아. 한번 해봐. 뭔 정보 주셨어?
아니 됐다 그래.
됐어.
너는 네 유리한 건 다.
뭐 돼.
너, 너는, 너는 유리한 거는 네 거고 아닌 거 알지.
약간 지금 정신이 오락가락하지?
네, 뭐, 뭐, 너의 권력을 내가 누려?
뭐 당신 얘기야, 당신 얘기. 음. 이재선 씨, 여보세요?
음, 그래.
응. 너는 엄마한테, 너 십구, 넌 당연히 맘먹지.
맘, 맘 먹어라.
넌 나쁜 놈이니까. 너, 너는 엄마한테 왜 그랬어?
<laughs> 엄마한테 물어봐.
어?
내가 녹음한 게 있어, 엄마한테. 욕한, 욕한 거 없대.
아이, 됐어. 아까, 아까 녹음한 거 내가 다 들었어. 네가 아침에 했잖아. 빙신아.
그래.
어?
넌, 넌 똑똑이니까.
알았어.
더 똑똑아.
알았는데, 너, 네가 임마 네 입으로 다 녹음해 풀었어, 바보야. 네 녹음하면서.
그럼 법적으로 해. 인터넷 공개해.
아니, 아니 법적으로 안 해, 바보야. 뭘 법적으로 해.
아니, 인터넷 공개해.
그냥 물어보는 거야.
아니, 우리 거래업체한테 다 연락해.
너는, 너 맨날 내가, 내가 이재명 시장 친형인데, 뭐 친동생인데, 이러면서 열심히 하잖아.
음, 웃기고 앉았네.
그래서 물어보는 거야. 너 동생이라며, 임마.
시장, 야, 시장 권력이 권력이냐? 지푸라기 같은 권력 까고 앉았네.
아이, 괜찮아. 권력이고, 그건 니나 그리 생각하지.
그래.
여하튼 너 시민운동 뭐 했니?
너는 그 권력이 좋아서 이렇게 남용하냐 그래.
너는 그렇게 권력이 좋아서 남용하면서 날 협박하냐?
뭔 협박을 했어요? 나 협박한 거 없다?
부끄러운지 알라 그래.
나 정신병원에, 정신병원에 입원시킨다며?
전화하자고, 얘기도 좀 하고, 좀 만나자고요.
매일 새벽까지 전화하고.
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전화하고 우리 아들한테 뭐 했냐 너? 아저씨 유도하고.
아니, 뭔 전화 안 돼. 그 아들놈이 말이야, 나한테 정신 나가셨어요?
아들놈 엇가되고 어들놈이야.
아이고, 환청 들리세요? 내가 작은 아빠라고 부르기 싫거든요.
너는, 너는 고, 고삼 저, 이 공부 방해죄로 구속돼 있마.
아저씨라고 부를게요. 이러더라. 아, 걱정하지 마라. 내가 교육청에다 그거 둘라 그래. 그 새끼 그 얘기한 거 녹음해놨거든.
교육청에 준다고?
학교에다 줄 거야, 임마.
아, 그래, 줘라.
그래. 아니, 들어보면 알 거 아니야.
아니, 협박을 졸라 하는구나.
뭘 협박이야.
그러다 하다못해 조카하고 그래.
아이고. 이재선 씨, 정신 좀 차리시고 얘기 좀 하십시다.
아니, 어린 놈아. 얘기 안 한다. 끊자.
너는 엄마한테 십구 분 갖다 가만히